아유, 왔어?
와,
이야, 촉수 한 개, 촉수 한 개.
나이스! 와, 오, 와.
<laughs>
재밌다, 이거. 문어보다 재밌는 것 같다.
맞지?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
두 마리! 와, 나 두 마리!
대박!
어!
두 마리.
그러니까 무겁지? 와, 두 마리!
너무, 너무, 너무.
나 사진, 사진 찍자 썸네일이다, 이거.
심지어 크다.
두 마리 잡았어요, 선장님. 사진 찍어주세요.
아, 절로 내려가는 거야?
약 삼백 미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대박이다.
독배가.
뺀, 뺀가? 어? 어. 예, 예. 예.
오늘 멀리 안 할기라.
그래, 예.
예.
아. 아. 그때 너무 짧게만 돼가지고. 그렇지, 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예.
예.
비슷하게 따라 하시면 돼요.
아.
뭐 숫태는 뭐 작은 거부터 한 요 정도까지 두 개 정도 펜션 요 정도 달면 되고요.
알겠습니다. 예. 예. 주고, 예.
밑에 애기에 마스크 씌우든지 봉투를 씌우든지.
예. 아.
예. 최소 한 삼십오 그램에서 사십오 그램 정도.
아, 삼십오 그램.
먼저 물 떠내려가는 거 보고 다시 또 밑에 채비 옆에 분하고 안 엉키게 뭐 무겁게 하셔도 되고.
예. 예. 예, 예. 아.
저를 보니까 쓰레기 무거워져.
여기 있다, 사이.
버리지, 괜찮네. 맨 위에 다나? 오!
오! 가운데에 달자, 이거.
가운데.
응.
꽂으면 되지, 그냥.
어, 이걸 꽂고. 제일 위에는 이거, 이 색깔. 자. 자. 자, 자, 자.
이영영.
금색 줄까?
이렇게 세개 쳐가지고.
어, 제일 바닥에.
하면 돼. 아.
그냥, 그냥 걸어놔. 걸칠 때 걸쳐놔. 걸어도 물어. 그냥 가만히 놔둬. 바닥만 좀 끼워.
어, 나왔어요.
지금부터 나왔어.
아, 그래.
나오자마자 나왔어. 아니, 내가 보기에는 피크가 여덟 시.
아저씨. 입질이 뭐 이렇게 좀 가져갑니까?
그냥 움직이는
아, 느낌 차이 나요?
그 사람한테 많이 물어봐요. 오징어 식중이에요. 요새 없어 심심한데. 아, 바람 때문에 어제는 바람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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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어다.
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어, 뭐가 있는 것 같다.
왔다 왔다 왔다.
바닥 아니다.
어, 고기다.
유행어에 걸렸을 수도 있고.
어, 우와, 우와, 나 잡았다.
<laughs>
우와, 빨리 빨리. 줄, 줄, 줄. 어, 대박. 어, 우와, 나 처음 잡았다. 어, 올라오고 있는 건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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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잡았다.
올라오고 있어. 대박!
우와, 빨리 빨리.
아, 한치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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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줄, 줄, 줄. 어, 대박.
아, 있어, 있어, 있어.
어, 우와, 나 처음 잡았다.
아, 한치인데 바닥이라고 그만, 아이고.
와, 얘가 물었는지 몰랐어.
예, 예.
바닥인 줄 알았어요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,
바닥인 줄 알고 잡았는데 고기다 고기.
대박. 우와.
어, 대박. 올라오네.
이렇게 크구나.
여기도? 어, 아, 어, 잡았다.
맞아요.
어.
어? 어. 또 왔다, 또 왔다.
또 잡았다.
이야, 잘 잡는다. 우와.
두 분 다?
어.
트리플!
이야.
어, 세 번, 세 번. 오, 저 끝에 보이네.
내가 명예한테 지면 안 되지.
와.
원풀!
야, 영상에도 왔자.
원풀!
야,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데.
아, 우리도.
우리도 와야 안 되나? <laughs> 우리도 와야 안 되나?
와야 되는데. 우리가
야, 저, 좀 참으세요.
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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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왔다!
우!
걸린 거 아니고?
아니다, 아니다. 맞다, 맞다.
야, 선장만 못 잡았다.
맞다, 맞다.
야, 두 마리만 한 마리 잡으면 선장만 못 잡아.
그렇지! 그렇지!
자, 선장 돌리 먹자.
그렇지! 가자!
우와. 어, 선생님 왔다, 왔다, 왔다.
진짜, 어?
나도 왔다.
선장이 못 잡았는데 어떡해.
이야. 어, 확실해, 확실해.
나도 잡았다.
이야, 이게 얘들, 여기 몰려있네.
아, 찾았다, 또.
맞지?
어.
대박. 와, 크다.
오, 크다. 어, 또 왔다, 또 왔다.
이야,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
왔다, 왔다, 왔다.
이야.
이야, 정말.
여기가 포인트네.
오, 와, 이게 여기. 장난 아닌데.
자, 나중에 정, 나중에 정리 빨리 넣자, 일단. 나이스.
두 마리 잡으면
보자.
나 위에, 맨 위에 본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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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.
으, 진짜. 나,
아, 그래.
우와, 우와.
오. 진짜 잘 잡으시네. 이야. 왔다.
어, 우와.
어, 빠졌다. 아.
다음 용성이 차례다.
선장이 왔다.
용성이 찍으면
아니, 왔다, 왔다, 왔다.
왔다, 왔다, 있어.
따라와, 따라와.
아, 오늘 사라졌어.
왔다, 왔다, 왔다. 내가 드랙을 너무 풀어놨네.
어, 그렇게. 나 와야 돼.
어, 와야 될 타임인데.
오징어 실통이 자가 아니야. 나는 색깔 보니까 잡힌 다 떨고 됐습니다. 아, 나이스.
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어, 빠질라. 아, 있다, 있다.
와, 좀 잘하네. 어제는 이런 게 안 나왔거든.
바닥에.
왔다, 왔다, 왔다. 어. 왔다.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나도 식탐이 대단하네. 어, 탁탁 치고 계속, 어, 덤비네. 아, 기다리.
기다려.
오, 걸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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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다.
뛰어왔어.
오, 어, 옆에 따 살,
뛰어왔어.
아, 따 걸었다.
따라왔다.
걸었다. 아, 따, 이거 난리 났네, 이거.
아, 그럼 오늘 좀
후.
아, 마지막에 맞춰.
아.
바람 부는데 어떻습니까?
<laughs> 아,
보도보다 약간 천천히 가보시면 돼요. 예.
무거운데, 나는.
무거워.
어, 나는 너무 잘해가지고.
어.
아, 너무 재밌다, 이거.
<laughs>
문어보다 재밌는 것 같다.
맞지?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
두 마리! 와, 나 두 마리!
대박!
어!
두 마리.
그러니까 무겁지? 와, 두 마리!
넘어, 넘어, 넘어.
나 사진, 사진 찍자, 썸네일이다, 이거.
심지어 크다.
두 마리 잡았어요, 선장님. 사진 찍어주세요. <laughs> 대박! 두 마리 아까 그냥 되게 무거운 거야.
어.
두 마리, 두 마리. 선장님 또 왔다.
됐어. 이야.
오! 재밌다.
와, 밑에 그 오늘 최고 크다 나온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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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크다. 두 마리. 근데 이 사이즈가 어제 사이즈 나온다.
다음에 얘는
용수이만 조용해. 나 잡았는데 봐. 금방 다 잡았는데 용수이만 보잖아.
야, 손여사님.
야, 이번 아빠 저기 공.
그게 때린다.
어, 근데
왔다. 아이고. 오, 이게 크다. 어이구.
오, 목무선. 한번 더 따라.
야타. 아, 다 굵다.
사진부터 찍어.